안녕하세요. 지금 산에 와서 막 산에 들어섰는데, 여기 보면은 잡사리 버섯들이 많이 있어요. 붉은 쌀인데 잡사리가 많이 올라와 있습니다. 요 아래도 하나 있는데 한번 볼까요? 이쁘게 생겼다. 예. 이렇게 이쁘게 생겼네요. 지금 이거는 울려서 먹어야 됩니다. 한번 삶아서 데치는 후에 찬물에 한 2, 3일, 3일 정도 계속 물을 갈아주면서 3일 정도 물에 담궈 놨다가 먹어야 됩니다. 여기도 망가졌네. 아깝네. 지금 여기 보시면은 이거는 붉은 쌀인데, 이게 설사를 유발하는 독성이 강한 그런 쌀이버섯이에요. 보시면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유, 쌀이버섯이 엄청 큰데, 이거는 독성이 강하기 때문에 먹으면 배탈이 나거나 설사가 납니다. 그래서 이런 거는 될 수 있는 대로 <clears throat> 붉은 쌀이는 채취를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예, 지금 산에 막 들어섰고요. 지금부터 천천히 산행하면서 능이버섯 또 올라온 게 있는지 한번 찾아볼 거고요. <clears throat> 싸리버섯 나온 게 있는지 찾아보면서 다녀보려고 합니다. 예, 지금부터 산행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참싸리가 있어야지 잡사리가 있냐.
예. 여기도 찹쌀이가 이렇게 이쁘게 올라옵니다. 계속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까지 뭐 보이지는 않는데 계속 산행하면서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개구리가 이쁘게 있네요. 이게 강원도에서는 식용 개구리라고 하는데 이제 개구리들도 서서히 움직이나 봅니다. 가을이 다가오긴 다가오나 보네요. 여러분들 그 산행하시다 보면 요런 나무 쓰러져 있는 요런 아래쪽에 있죠. 요런 아래쪽에서 능이가 또 많이 발견되니까 저런 아래쪽도 여러분들 잘 확인하면서 다니셔야 되고요. 여기 보면은 이렇게 동물 다니는 길이 있어요. 이렇게 쭉 길이 있는데, 사람이나 동물 다니는 길이 있는데, 요런 것도 길, 요런 것이 또 포인트예요. 그러니까 요런 것도 잘 찾아보셔야 됩니다. 요런 데서 줄능이가 또 나오니까 이런 데 잘 찾아보셔야 되고, 지금 이쪽에 보면은 여기가 제가 작년에 줄능이 채취했던 곳인데, 지금 여기가 보면은 이렇게 경사가 좀 심해서 비가 오면은 빗물이 이런 쓸려 내려오는 이런 곳이에요. 그래서 이런 비가 쓸려 내려오는, 빗물에 쓸려 내려오는 이런 곳 잘 찾아보셔야 됩니다. 능이. 저번에 작년에 여기서 이렇게 줄능이가 여기 쭉 있었죠. 줄능이가 이렇게 쭉 나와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야야야.
와, 저기서 보이시죠? 엄청 크네요. 이런 곳에 나오면은 줄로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곳이 또 포인트고요. 그리고 저런 데 보면은 바위가 보이죠. 바위가 보이는데 바위 아래쪽도 포인트고요. 이런 돌 밑에 또 이런 나무 가지 아래, 이런 가지 아래, 이런 데 나무 주변 이런 데도 포인트고요. 지금 보면은 여기도 이렇게 나무가 막 쓰러져 있는데 작년에 여기서도 쭉 능이가 늦게 많이 올라왔어요. 늦게 많이 올라왔고요. 이런 데도 포인트예요. 이런 데 잘 찾아보셔야 됩니다. 지금 뭐 계속 찾아보고는 있는데 아직까지는 보이지가 않네요. 네, 뭐 계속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는 송이쌀이냐 닭살이냐? 우와, 송이쌀이네요. 아, 향 좋다. 예, 뭐 계속 산행을 하고 있지만은 아직까지는 특별하게 만난 게 없습니다. 지금 사람들이 워낙에 많아요. 제가 좀 전에도 사람들이 골짜기에 <clears throat> 제가 많이 채취했던 그 골짜기에 차가 다 자리를 잡고 있더라고요, 벌써. 그래서 다른 곳으로 와서 지금 산행하고 있는데, 요즘 산행하는 분들이 워낙에 많은 것 같아요. 거기 남겨놓은 지금 <laughs> 쌀이들도 많이 있는데 아마 그거 오늘 끝날 것 같네요. <laughs> 나중에 한번 가보면 알겠지만은 어린 쌀이들 남겨놓은 것들이 꽤 많이 있었는데 그 자리를 다른 사람들이 차지하고 있더라고요. 제가 좀 늦게 도착을 했어요. 그래서 뭐 지금 늦은 것도 아니죠. 산에 올라오니까 7시, 8시가 조금 안 되긴 했는데 벌써 사람들이 워낙에 많아서 좋은 자리는 지금 다 차지하고 있더라고요. 가을이네요. <laughs> 여기 보면은 노루궁뎅이가 조그맣게 달려있네요.
노루궁뎅이가 벌써 시작이 됐습니다. 뭐 노루궁뎅이도 이제 올라오는 거 보니까 곧 능이도 산속에서 영화를 촬영하네요. 아니요, 서로 소리 지르고 여기저기서 부르고 난리네요. 엄청나게 많습니다, 사람들이.
180.
많이 오셨나봐요?
아니,
세 분이요? 넘는 것 같은데? 저 넘어서 막 두 분이.
아니, 아니, 아니. 지금 여기서 하나, 저거 하나 있는데,
요 아래에서 아까 소리 나시던데, 한번?
그건 제가 요 아래서
아, 글로 올라오신 거예요?
뭐 좀 하셨어요?
아, 없어요.
없어?
저는 지금 여기서부터 계속 이 능선 따라서 올라왔는데, 없어요. 일반 뭐 잡사리만 조금 보이고,
갑자기 안 보여요? 붉은 쌀이
올해 잡사리가 거의 없어요.
어디로 갔지?
저 너머로 내려가셨어요, 한 번.
그리 넘어가면 안 되는데. <laughs> 난 미치겠네, 진짜.
저 너머 골로 이렇게 타고 내려가시더라고요.
예.
내가 알기로는 거기서 두 분이 소리 나는 것 같던데.
그리 가지 말라 그랬는데, 내가.
<laughs>
차는 이쪽에 있는데 왜 그리 내려가지?
아, 이 너머에서 올라오신 거예요?
이쪽에는 무슨 차, 뭐냐, 못 들어오게 막아놨잖아요. 여기, 뒤에, 뒤로.
그럼 이 뒤쪽으로 돌아오신 거예요?
다시 그래서 이쪽이 뭐냐, 절 있는 쪽, 중간까지 와가지고. 저리 내려가면 안 되는데?
그 너머 쪽으로 한번, 여기 능선 쪽에 올라가서 한번 소리 한번 질러보세요. 그 너머에 계셔요. 예, 이렇게 산속에서 정말 많은 사람들을 만납니다. 아, 이제 능이철이 되면은 더해요. 지금 뭐 이제 싸리버섯 나오고 아직 능이철이 안 됐는데, 능이철이 되면은 산속에서 만나는 게 사람이에요. 아, 정말 많은 분들이 모이는 것 같아요.
예, 오늘은 뭐 그냥 저도 싸리버섯 뭐 만나려고 하기보다는 그냥 정찰 산행으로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능선 쪽에는 상태가 어떤지, 정상 고지 지금 능선 완전히 천고지까지 올라왔는데, 능선 쪽에는 아직까지 뭐 깨끗합니다. 이게 능선 쪽은 조금 있어야 올라옵니다. 늦은 시기쯤 돼야지 능선 쪽에 또 올라오지. 지금은 아직까지는 야산 쪽에 낮은 고지 700에 700고지 이하 한 400고지 이상 요 사이에서 제일 많이 발견됩니다. 지금은. 예, 천천히 이동하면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얀 차.
예. 이게 거기 차가 두 대가 있었는데, 그게 한 팀이 세 명인가 네 명인 것 같더라고.
예, 방금 전에도 또 한 분을 만났습니다. 산 정상에 올라오면은요, 많은 사람들을 정말 만나요. 그렇기 때문에 버섯철 되면은 새벽에 움직여야지, 정말 새벽 후레쉬 들고 산행을 해야지 <laughs> 어느 정도 조금 채취를 할까 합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이제 하산하면서 찾아볼 거고요. 또 하산하면은 뭐 다른 곳으로 이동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지금 뭐 많은 사람들이 예, 지금 다른 곳으로 이동을 해봤는데, 이거 오늘 너무 많은 사람들이 산에 들어왔네요. 너는, 야, 능이, 아유, 와, 능이, 개능이, 아, 이놈, 얘가 능이가 올라올 때가 됐는데, 오늘 능이를 한번 잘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지금 송이쌀이나 참쌀이는 이제 거의 끝났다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워낙에 많은 분들이 지금 산에 다니기 때문에, 아유, 뭐 산속에서 만나는 게 버섯보다 사람이 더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거의 뭐 참쌀이는 1차, 쌀이버섯이 망가져가고 있네요. 오늘 워낙에 너무 많은 사람들을 만나서 여러분들, 능이버섯 포인트가 요런데 나무 밑에 있죠. 요런 데서 능이버섯이 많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요런 곳 산행하실 때 나무 밑에도 잘 찾아보셔야 됩니다. 너는 개능이냐? 아휴, 개능이가 이렇게 올라오고 있네요. 아휴. 여러분들이 닭다리 버섯이라고 하는 버섯입니다. 저는 이 버섯은 한 번도 먹어보진 않았어요. 먹어보진 않았고, 많은 분들이 산행하시면서 많이들 채취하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요게 아래 보면 닭다리처럼 생겼죠. <laughs> 닭다리처럼 생겨서 아마 이름이 닭다리 버섯이라고 지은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여기에 보면 요거는 또 엄청 징그러운 털귀신 그물버섯이죠. 털귀신 그물버섯이라고 하는데, 이건 또 먹어보신 분들은 또 맛있다고 하시더라고요. 네, 이렇게 닭다리 버섯하고 털귀신 그물버섯. 예, 이곳을 아까 다른 사람들이 다녀간 곳인데, 여기가 원래 정말 많이 쌀리버섯이 많이 나오던 그런 곳인데, 오늘도 자리를 뺏겼어요. 꼭 저하고 비슷하게 오는 사람이 한 명 있더라고요. 그 사람한테 오늘도 여기 자리를 뺏겨서 들어오질 못했는데, 지금은 아마 빠져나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다시 한번 들어와 봤습니다. 또 그 사람하고 나하고 다니는 길이 다르기 때문에, 야, 여기까지, 아래까지 다녔네요. 이렇게 자국이 있습니다. 발자국이 있습니다. 그렇더라도 뭐 내 거 안 남겨놓고 갔겠어요? 한번 천천히 다니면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사람 왔다 갔다고 쌀이 없는 게 아니지. 아, 그렇지, 그렇지. 아유, 그 사람마다 다 다니는 길이 다르기 때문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유, 뭐 아주 크지는 않지만 나름대로 그냥 이렇게 쭉 올라와 있네요. 여기 저번에 제가 채취했던 자리 같은데, 아, 맞아요. 여기 제가 채취했던 자리입니다. 그 남겨놨던 거 그거네요. 아, 우선 요거라도 오늘은 좀 챙겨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뭐 오후가 다 되는데, 아이 참 진짜. 아, 오늘 제가 저번에 여기서 채취했던 자리예요. 아주 작은 거는 놔두고, 아, 지금 벌써 거의 다 망가져 가네요. 작은데 거의 다 망가져 가고 있습니다. 이것도 보면은 반건조 상태로 돼 있어요, 지금 거의. 요거까지만 채취를 하고. 아, 정말 쌀이 보기 힘드네요. 아, 오늘 요거. <laughs> 아, 오늘 최악이네요. 산행한 중에서 일단 요거라도 좀 챙기고 잠깐 숨 좀 돌리고 주변을 다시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참. 아, 여기 저번에 하나 채취했던 곳인데, 아, 보세요. 이거는 아이고, 아이고, 이게 딸려고 그런 게 아닌데. <laughs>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이거지. 딸려고 그런 게 아니라 살짝 제껴보려고 그랬는데 부러져 버렸네. 에이, 참. 아, 여기도 보면은 조그맣게 올라오고 있네요. 예. 아, 요 자리는 제가 저번에 따갔던 자리고, 아유, 아, 요즘 워낙에 사람이 많아서, 정말, 채취가 힘들어요. 예, 많은 분들이 참쌀이라고 하는 버섯입니다. 아, 오, 아, 능이일까요? 개능일까요? 아, 여기 뭐야, 이거. 아, 와, 여기 완전히, 여기가 사람 다니는 길인데, 아, 여기 완전히 이렇게 줄로 나와 있습니다. 아, 능이일까요? 개능일까요? 아, 능이인지 개능인지 알 수가 없네, 이거. 예, 한번 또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렇지. 그렇지. 아이, 참, 진짜. 그렇지. 설마 망가진 건 아니겠지? 아, 아직 괜찮네. 아, 여기는 다 망가졌네. 아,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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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아, 너무 늦었네. 요거하고, 저쪽에 하나만 좀 괜찮은 것 같고, 아, 나머지는 지금 이거는 거의 다 망가졌네요. 아, 아깝습니다, 이거. 볼까요? 먹을 수는 있겠는데, 예, 이거는 아직은 조금 괜찮은데 거의 다 망가져 가고 있습니다. 아하, 이걸 한 3, 4일만 빨리 왔어도, 아, 정말. 요거는 괜찮네요. 아, 오늘 진짜 워낙에 막 사람들이 많아서, 아, 이건 그냥 놔둬야 될 것 같아요. 아, 워낙에 많이 썩어서 안 될 것 같습니다. 아우, 너는 좀 어떠냐? 아, 얘도, 좀 많이 망가졌네요. 이런 거는 이렇게 놔두면은, 아, 그래도 뭐 아주 썩 안 좋은 건 아닌데, 에이, 아깝네요. 이렇게. 여기 나와 있으니까 안 보이네요. 안 보여. 거의 바닥 쪽에 나와 있어요. 일단 담고서 한번 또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1차 송이싸리는 끝났습니다. 아이고, 워낙에 많은 사람들이 다녀서 뭐 어린 것도 다 채취를 해가 버렸습니다. 그래서 요 반짝 1차 송이싸리 버섯 산행은, 참싸리 버섯 산행은 끝났고요. 이제 앞으로 능이버섯 산행하면서 늦게 올라오는 송이쌀이나 참싸리 또 이런 걸 채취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하루 종일 산행했는데 뭐 어린 것들 남겨놓은 것도 다 채취를 해가서 많이 만나지를 못했네요. 여러분도 잠시 휴식을 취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뭐 특별하게 아는 데가 있다면 그런 데 다녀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어쨌든 오늘 산행을 해봤지만은 참쌀이나 이런 거는 거의 이제 산행이 끝났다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뭐 하루 종일 산행했지만 많은 걸 만나지 못했고요. 이제 또 좀 이따 능이버섯 나오기 시작하면 그때 여러분들한테 또 좋은 영상, 또 능이에 대한 빠른 소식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하루 종일 산행했고요. 오늘은 이만 여기서 영상을 마쳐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앞으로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이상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은 더욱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상 방송 마칩니다. 감사합니다.